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칠월 이십구일 목요일입니다. 오늘 이제 예, 오늘은 우리 저 지금 올림픽이 계속되고 있고 확진자도 계속 많고 그런 상황입니다. 우리 오하이오에 또 더 늘었어요. 오하이오가 지난 몇 주 사이에 제일 많았던 것 같아요. 어제 확진자가 천사백오십육 명, 또 미국 전역에는 약간 줄었습니다. 육만 팔천칠백칠십일 명, 네, 칠만 명 밑으로 내려가고 육만 팔천 명대죠. 어, 전 세계적으로는 더 늘었고요. 어, 이런 와중에 이제 미, 영국 정부가 이 백신 접종을 완료한 미국 사람들을, 에, 미국 사람들이 영국에 들어오는 것을, 에, 자가격리 없이, 예, 없이 팔월 이일부터 이제 그냥 격리 면제해 준다고 합니다. 그리고, 어, 파이저에서는 지금, 어, 제삼 차, 그러니까 부스터샷, 예, 제삼 차 그 접종을 긴급 승인을 이제 요청했다 그러네요. 그래서 삼 차를 맞아야 되는지 안 맞아야 되는지 지금 아직까지는 확실하지 않고요. 에, 그리고, 에, 저기 이 델타 변이 때문에 지금 이제 유-, 굉장히 유명한 대학교 중에 하나인 노스캐롤라이나의 듀크 대-, 대학교 있죠, 듀크. 거기서는 이 저 백신 접종을 완료했든지 안 맞았든지 상관없이, 예, 무조건 그 실내에서는 이 마스크를 착용해야 한다 하는, 예, 그러한 이 규칙을 정했다고 합니다. 그만큼 지금 이제 델타 변이 때문에 지금 많이 이렇게 지금 되고 있죠. 에, 여러 가지로 좀 위험한 안 좋은 상황이 이렇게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렇고요. 예, 그리고 이제 그 그래서 새로운 그 씨디씨에서 새로운 그 마스크 예, 방침을 이제 이야기했잖아요. 근데 지금 어저께 저 잘못 얘기한 게 휴스턴 쪽이 텍사스 쪽이 좋았던 게 아니라 안 좋은 쪽이었습니다. 굉장히. 그 지금 전국의 육십사 퍼센트 정도 되는 카운티가, 어, 지금 그 코로나가 급격히 확산되고 있는, 네, 그런 지역인데, 그래서, 예, 우리 그 더더욱 그 백신 접종을 이 좀 맞아야 될 필요가 있고, 그리고 또 그 그런 지역에서는 마스크를 쓰라는 겁니다. 특히 안, 접종 안 받은 사람들은.
그래서 지금 이제 그 지금 코로나 확산되는 그런 지도를 이렇게 보면 어, 지금 이 그 남쪽이 아무래도 좀 접종률이 낮아서 그런지 굉장히 지금 확산이 많이 되고 있습니다. 또 이게 휴양지 같은 이런 플로리다 같은데 이런 데가 지금 굉장히 확산이 빠르고요. 이 북쪽으로 올수록 이게 굉장히 확산이 좀 느립니다. 그리고 미국 특히 오하이오 쪽이 상당히 그래도 좀 좋은 편이에요, 여기가. 예, 그래서 어쨌든 지금 실내에서는 마스크를 쓰는 게 아무래도 안전합니다, 지금은. 예, 그리고 근데 지금 이 와중에 이제 올림픽 하고 있고, 올림픽에서 지금 도쿄만, 도쿄 쪽에만도 확진자가 막 삼천 명이 넘고 굉장히 좀 많이 나오고 있어요. 예, 그래서 어, 지금 델타 변이가 막 번, 번지면서 어, 학교들이 이걸 어떻게 대처해야 되는지 이제 이번 가을에 열어야 되는데, 그래서 이제 학교들이 지금 다들 고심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지금 그 코로나 백신을 그 안 받는 사람들, 네, 그 거부하는 사람들 중에 이제 종교 그룹별로 이렇게 이제 조사를 해보니까 이 지금 그 그러니까 백인, 예, 백인 복음주의자들이 제일 거부를 많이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예, 거의 사분의 일 정도. 근데 뭐 많이 해, 많이라고 그래도 이제 사분의 일인데, 그러니까 백인 복음주의자의 사분의 일 가까운 숫자가 예, 코로나 백신을 이제 거부한다. 이렇게 이제 그 연구 결과가 나왔네요. 아, 그래서 그, 그러니까 지금 그게 왜 그런지 참 이게 안타까워요. 그러니까 그 복음주의라고 하면 좀 성경적으로 굉장히 믿는 그런 사람들인데, 왜 그런 사람들이 이게 지금 좀 음모론이나 이런 데 좀 거기에 그것을 믿는 건지, 그래서 지금 굉장히 좀 안타깝죠. 그런 걸 들으면 우리가 그러니까 예수님을 잘 믿겠다고 하는 사람들인데, 성경대로 하겠다는 사람들인데 이렇게 한다는 게 참 안타깝습니다. 그래서 좀 그래도 뭐 많다고 해도 사분의 일이니까 이렇게 뭐 많은, 아주 많지는 않죠. 근데 에, 그 나머지 사람들이라도 좀 잘 맞으면 괜찮은데, 지금 한 오십 퍼센트 좀 넘게 거기서 막 지금 계속 정체되어 있으니까요.
어, 지금 코로나 바이러스가 특히 델타 변이가 돌아다니는 거는 지금 백신을, 백신 접종, 미접종자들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그들을 통해서 이제 그들이 이제 이 바-, 백신 공장이, 아니, 바이러스 공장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 안에 이제 그 백신, 그 바이러스가 이제 백신 안 맞은 사람들에게 붙고 감염을 시키고, 그러면 그 사람들을 통해 또 다른 사람들이 감염되고 이렇게 되는 겁니다. 이게 전파력이 여섯 배가 빠르다고 하잖아요. 이게 강하다고 하잖아요. 그래서, 어, 이전 것보다. 그러니까 그냥 다니기만 해도 다 없는 겁니다. 근데 더 문제는 요즘에 마스크를 그래도 안, 좀 자유롭게 자기가 쓰든 안 쓰든 자유다. 그러니까 대부분 안 쓰니까 문제는 미접종자가 안 쓰고, 게다가 자기가 감염되었는데도 증상이 무증상이면은 예, 모르고 또 안 쓰고 돌아다니고 이러면은 이제 그게 바로 다른 사람들에게 바로 전달이 되죠. 그래서 미접종자에게 그대로 전, 전달이 되고 접종자에게도 전달이 되지만 접종자는 항체가 있기 때문에 예, 걸리더라도 아주 가볍게 이렇게 지나가는데, 예, 그렇지 않은 사람들은 막 중증으로 발전해서 지금 병원이 뭐 막 꽉꽉 차고 있다고 하잖아요. 그러니까 참 자신을 위해서도 사회를 위해서도 맞는 게 좋겠는데 우리 자유를 달라 하고 지금도 시위를 벌이고 있으니까 예. 참 복잡한 문제입니다. 이런 것들이 이게 코로나뿐만 아니라 개인의 자유와 사회적인 그러한 예, 그 공동의 유익, 어떤 것이 정말 더 유익, 예, 우선되는가, 이 문제는 참 굉장히 좀 어, 생각해 봐야 될 문제고, 우리 그 아시아 쪽은 공동의 이익을 굉장히 중요시합니다. 예, 그렇죠. 공동체를 중요시하니까. 근데 그래서 다들 협조를 잘해요. 근데 서구는 개인의 자유를 중시하는 나라, 나라들이기 때문에, 사회이기 때문에 굉장히 조금 아무래도 힘든 것 같습니다. 그래도 어쨌든 개인의 자유도 공동체의 그러한 공동체가 있을 때 자유가 주어지는 거지 혼자 무슨 자유가 있겠습니까? 그래서 그런 것들을 좀 잘 생각하면 좋겠습니다. 사람들이. 오늘 말씀은 유명한 말씀인데 시편 십구 편 읽기만 해도 참 마음에 와닿는 좋은 말씀이에요. 하늘이 하나님의 영광을 선포하고 궁창이 그의 손으로 하신 일을 나타내는도다. 날은 날에게 말하고 밤은 밤에게 지식을 전하니 언어도 없고 말씀도 없으며 들리는 소리도 없으나 그의 소리가 온 땅에 통하고 그의 말씀이 세상 끝까지 이르도다. 하나님이 해를 위하여 하늘에 장막을 베푸셨도다. 이렇게 쭉 노래하는데 에, 지금 만물이 하나님 영광으로 충분하, 충만하다는 겁니다. 그래서 하늘이 하나님의 영광을 선포한다. 궁창이 예, 하나님의 손으로 하신 일을 나타낸다. 어, 궁창 그러니까 이제 그 어떤 분들은 무슨 시궁창을 생각하는데 그게 아니고 예, 창공을 이야기합니다. 창공. 저 하늘에 있는 공간, 하늘의 공간. 근데 이 앞에 하늘은 그럼 뭐냐? 이게 히브리어도 그렇고 영어도 그렇고 heavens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heavens. 그러니까 여기 하늘이라는 것은 어, 이 그 보통 그 유대인들은 이제 세 개의 공간이, 세 개의 하늘이 있다고 믿었거든요. 첫 번째 하늘이 바로 이 우리가 거하는 이 공간이고, 두 번째 하늘이 이제 악한 영, 악한 영, 그 사탄이 지배하는 공간. 이제 세 번째, 셋째 하늘이 우리 하나님이 다스리시는 그러한 공간. 그래서 하늘을 그렇게 이제 생각을 했고, 그래서 헤븐도 헤븐이 아니라 그냥 heavens 이렇게 복수로 합니다. 궁창은 이제 그 궁창이 그대로 말 그대로 그게 이게 이제 우리가 생각하는 하늘이죠. 이게 skies. 이것도 역시 skies 이렇게 복수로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하늘이 하나가 아니라 여러 개라고 생각을 하는 거죠. 예, 어쨌든 그 하늘 위에 있는 공간이 궁창이고, 예, 여기서 말하는 하늘은 heavens. 예, 그렇게 이제 돼, 돼 있고요. 어, 날은 날에게 말하고 밤은 밤에게 지식을 전한다. 이게 좀 시적인 표현인데 좀 애매하죠. 이게 무슨 뜻인지. 예, 그래서 어, 이런 것들이 그, 어, 그러니까 그 날이 날에게 말을 한다. 어, 이 말은 이제 어, 그 바로 그런 그 하늘이 이 창조, 이 피조물이 이 세계가, 이 창조 세계, 하나님이 창조하신 이 세계가, 세계에 있는 것들이 날마다 날마다 이렇게 계속 하나님의 영광을 선포한다는 겁니다. 이게. 그리고 어, 밤마다, 밤은 밤에게 그랬는데 이게 밤마다 이 온 우주 만물이 그 지식을, 즉 하나님을 아는 지식을 전한다. 그러니까 이 세상을 봐도, 이 천지 온 우주 만물을 보아도 우리 사도 바울이 로마서 일 장에서 말하는 것처럼 어, 우리가 하나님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이 알려주시는 지식을 우리가 하나님을 알 수가 있다는 거예요. 이게 이런 우주 만물만 보아도 정말로 이 우주 만물, 이 내셔널 파크 같은 데 한번 가서 보십시오. 정말 그 마음이 넓어집니다. 정말 하나님이 만드신 대자연을 보면서 하나님을 느낄 수밖에 없어요. 거기 그런데 가보면. 어, 예. 그리고 에, 언어도 없고 말씀도 없고 들리는 소리도 없다. 어, 그러니까 그렇게 저, 그 이것은 그 눈으로 보는 계시라는 거죠. 그러니까 눈으로 보는, 그러니까 언어, 말씀, 들리는 소리 이렇게 듣는 것 대신에 눈으로 보는 그런 계시. 예, 그래서 이것이 이제 하나님의 영광을 온 우주 만물이 나타내는데 그것이 온 땅으로 퍼져나가는 것을 여기서 노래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그 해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는데 하나님이 해를 위하여 하늘에 장막을 베푸셨다고 하면서 해는 그의 신방에서 나오는 신랑과 같고 그의 길을 달리기 기뻐하는 장사 같아서 하늘 이 끝에서 나와서 하늘 저 끝까지 운행하며 그의 열기에서 피할 자가 없도다. 그러니까 이 해가 어, 이거는 이제 의인화죠. 해가 뭐 기뻐하고 무슨 해가 사람이라서 기뻐하겠습니까? 그러니까 의인화, 그러니까 이제 인간적 인간처럼 표현하는 건데 신방에서 나오는 신랑과 같다. 신방에서 나오는 신랑은 굉장히 기뻐하잖아요. 또 그의 길을 달리기 기뻐하는 장사 같다. 예. 그래서 이 정말 행복을 주고 이 땅에 행복을 주고 어둠을 물리치는 용사와 같다는 겁니다. 그래서 해가 이쪽에서 저쪽까지 운행하기 때문에 아무도 그 열기에서 벗어날 수가 없다는 것을 표현하는데 정말로 그 이스라엘에 가보면 왜 이런 표현을 하는지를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사실 여기도 우리가 여름에 지금 햇볕이 따가울 때 이렇게 보면 굉장히 그 야외에서 활동하고 그럴 때 햇볕이 따가우면 피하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특히 나무가 없고 이러면 땡볕에 굉장히 힘들죠. 그 열기가 굉장히 힘듭니다. 근데 이 이스라엘은 정말 나무가 별로 없기 때문에 그 물론 저 북쪽에 가면 많아요. 북쪽에. 근데 예, 보통 남쪽 이하 이후 중부 예, 아래로는 그렇게 많지 않으니까 이 해가 쫙 그 열기가 정말 대단합니다. 그래서 어, 열기에서 피할 수가 없다는 그런 표현. 즉 이것도 역시 하나님이 만드신 이 해를 에, 해를 통해서 이제 하나님을 바라보는 건데 그 고대 사회에서는 해를 신으로 믿었죠. 신으로 숭상했습니다. 어, 이집트도 그렇고 라 신이 이제 태양신이잖아요. 그래서 가장 중요한 신 중에 하나가 이제 신이 이제 태양신인데, 예, 해가 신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온 우주 만물은 하나님이 만드신 피조물이지, 예, 뭐 우리가 이제 숭상해야 될 그런 존재가 절대 아니라는 걸 여기서 이제 노래하고 있는 겁니다. 예, 그래서 읽기만 해도 보십시오. 이게 그냥 마음에 와닿아요. 여호와의 율법은 완전하여 영혼을 소성시키며 여호와의 증거는 확실하여 우둔한 자를 지혜롭게 하며 여호와의 교훈은 정직하여 마음을 기쁘게 하고 여호와의 계명은 순결하여 눈을 밝게 하시도다. 여기 보면 하나님의 말씀을 여러 가지 다른 표현으로 이렇게 여기 이야기합니다. 여호와의 율법, 또 증거, 교훈, 에, 계명, 이렇게 이제 다르게 표현하지만 결국 이게 다 하나님의 말씀이죠. 이게 시적인 표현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우리 저도 설교할 때 똑같은 표현이라도 다르게, 똑같은 뜻이라도 다르게 표현을 하려고 하죠. 어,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예, 예를 들어 이제, 어, 우리 그, 어, 우리가 하나님의, 예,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예, 지킵시다, 뭐 이런 이제 하나님의 말씀을 지킵시다 이런 식으로 이제 말을 한다고 하면, 어, 그걸 두 번을 이제 반복한다고 할 때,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에, 지킵시다. 에, 근데 그 다음에 또 이제 두 번째로 이야기할 때 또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지킵시다. 또 똑같이 얘기하면 이게 뭐 그래도 되지만 안 되는 건 아니지만, 예, 그렇게 뭐 세련된 표현은 아니잖아요. 근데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예, 지켜야 합니다. 뭐 이런 이런 동시에 우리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우리 하나님 말씀을 정말 붙드는 삶을 삽시다. 뭐 똑같은 말이라도 이렇게 좀 다르게 표현을 예, 하죠. 예, 여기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렇게 시적인 표현이고요. 뭐 율법, 증거, 예, 또 교훈, 예, 계명, 이게 뭐 다 같은 거 아닙니까? 결국 하나님의 말씀인데, 예, 그러니까 여기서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를 살린다는 겁니다. 예, 그리고 우둔한 자를 지혜롭게 하고, 그리고 예, 마음을 기쁘게 하고 눈을 밝게 한다. 그러면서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여호와를 경외하는 도는 정결하여 영원까지 이르고 여호와의 법도 진실하여 다 의로우니 금 곧 많은 순금보다 더 사모할 것이며 꿀과 송이꿀보다 더 달도다. 어, 금보다도 더 사모한다. 이 금이 얼마나 귀합니까? 예, 다들 금을 못 가져서 안달이죠. 그죠? 근데 그것보다 더 사모할 게 바로 하나님의 말씀이다. 꿀과 송이꿀보다 더 달도다. 그, 이, 이걸 느껴본 적이 있으십니까? 이 하나님 말씀이 정말 꿀보다 달구나. 어, 요즘에는 뭐 이렇게까지 제가 막 느끼지, 느끼지 못했는데, 이전에 정말 그렇습니다. 개역 한글로, 개역 한글로 읽다가, 개역 한글이 지금 우리 가진 개역 개정보다도 더 옛날 말인, 말을 사용하는데, 근데도 야, 하나님 말씀이 정말 달다는 게 이거구나 하고 정말 느낀 적이 있어요. 예, 읽다 보면 그걸 느낍니다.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쭉 읽다 보면, 야, 정말 하나님 말씀이 달구나. 이런 말씀 읽어도 그렇잖아요. 하늘이 하나님의 영광을 선포하고 뭐 이렇게.
에, 그래서 주의 종이 이것으로 경고를 받고 이것을 지킴으로 상이 크나이다, 크니이다. 여기 이제 이것이 바로 이제 하나님 말씀이죠. 하나님 말씀으로 경고를 받습니다. 잘못, 잘못 갈 때 그러면 안 된다. 그리고 또 지킬 때 상을 받는다. 에, 자기 허물을 능히 깨달을 자 누구리요? 나를, 나를 숨은 허물에서 벗어나게 하소서. 하나님 말씀을 붙들고 살면 그렇게 될 수 있습니다. 또 여기 주의 종에게 고의로 죄를 짓지 말게 하사 그 죄가 나를 주장하지 못하게 하소서. 그리하면 내가 정직하여 큰 죄과에서 벗어나겠나이다. 고의로 짓는 죄를 안 짓도록. 이것도 다 하나님 말씀의 비결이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이렇게 고백을 하고 끝내요. 이 시편을. 나의 반석이시요 나의 구속자이신 여호와여, 내 입의 말과 마음의 묵상이 주님 앞에 열납되기를 원하나이다. 이게 우리의 기도가 되어야겠습니다. 여기서 만든 노래들, 노래들도 있죠. 어, 그, 예. 내 입의, 입술의 말과 마음의 묵상이 하고 이제 하는 곡도 있고, 또 오래된 곡 중에도, 예, 나의 입술의 모든 말과, 예, 나의 마음의 묵상이 하고서 이제 그 찬송곡들을 많이 만들었습니다. 근데 어, 정말로 이 내 입의 말, 내 마음의 묵상, 즉 내가 입으로 하는 말과 또 내가 생각하는 것들, 마음으로 생각하는 모든 것이 주님 앞에 열납되기를, 즉 하나님이 기뻐 받으시기를, 하나님 앞에 올, 하나님 앞에 받으실 만한 것이 되기를 그렇게 기도를 한다는 겁니다. 에, 결국 이 하나님이 만드신 온 우주 만물을 볼 때, 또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 에, 우리는 더 하나님을 찬양하게 되고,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 승리하는 삶을 살게 된다 하는 겁니다. 그러므로 오늘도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고요. 예, 그리고 이제 다니실 때 우리는 도시지만 그래도 나무나 이렇게 숲이나 하늘이나 꽃이나 새나 이런 것을 보면서 에, 하나님이 만드신 이 창조물을 보면서 하나님을 찬양하고, 예, 그리고 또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묵상하는 가운데 예, 내 마음의 생각, 또 내가 하는 말이 하나님이 받으실 만한 것이 되기를 원합니다 하고 고백할 수 있는 오늘이 되길 바랍니다. 하나님, 정말 그렇습니다. 온 우주 만물을 볼 때 하나님의 살아계심, 하나님의 창조주의 솜씨를 저희들이 깨닫게 하시고 오늘도 하나님을 찬양하는 우리가 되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살게 하시고, 그럴 때 우리의 마음, 우리가 말하는 모든 것들, 또 우리가 생각하는 모든 것이 하나님 보시기에 하나님이 기뻐 받으실 만한 것이 되도록 성령님께서 오늘을 저희를 인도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오늘도 바로 그런 삶을 사시고 내일 또 아침 뵙겠습니다.